플레이 101 블렌딩 펜슬 27호를 eye hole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경계를 가볍게 블렌딩 해주세요. 네 번째 컬러 윈터 솔저를 쌍꺼풀 부분에 발라주고 경계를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첫 번째 체스트넛 컬러를 눈꼬리 부분과 under 삼각존까지 채워주어 깊고 매력적인 눈매로 연출해주세요. 플레이 101 펜슬 이용하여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우고 아이라인을 두껍지 않게 그려준 뒤 under 점막도 채워주세요. 플레이 101 블렌딩 펜슬 27호를 눈 아래 앞머리에 발라주고 그 위에 세 번째 스노우이 포레스트 컬러를 다시 한번 얹어 bling bling한 눈매로 연출해주세요. 뷰러 후 마이 뷰티툴 속눈썹 2단계의 볼륨을 붙여주고 마스카라로 연결해주어 풍성한 속눈썹으로 연출해주세요. 럭키 치크빔의 코코넛 코랄 컬러를 살짝 사선의 방향으로 발라주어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cheek로 연출해주세요. 디어마이 에나멜 립스톡 갈팡질팡 레드를 중앙에 발라준 뒤 그라데이션 해주세요.